자, 여러분은 서른 살 이후에 뭘 마스터하셨습니까? 마스터가 어려운 이유가 뭔지 아냐? 너도 문제가 있긴 하다. 마스터를 못하는 당신 자신도 문제가 있지만 그럴 수밖에 없다. 근데 왜 그런 게 있잖아요. 뭐든지 그렇게 빨리는 안 돼요. 시간을 보내야 돼요.
김미경의 북드라마.
자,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은요, 조지 레너드 책입니다. 조지 레너드, 이분은 성공 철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가지고 있는 잠재력 중에서 어떤 걸 써야 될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연구하시는 분이에요. 이분은 그야말로 정신 트레이닝, 에너지 트레이닝 여기에 대가시거든요. 제목은 마스터리입니다. 부제에 이렇게 적혀있네요. 단단한 마음, 지속하는 힘, 끝까지 가는 저력. 어, 멀리 나아가고자 하는 사람은 반드시 오늘 계단 하나를 올라서야 한다. 인생의 가장 단순하지만 적확한 진리를 알려주는 책. 이 책은 출간 후 삼십 년간 전 세계가 열광한 스터디셀러이기도 합니다. 아마 이 책을 못 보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조지 레너드의 마스터리. 십이월입니다. 그리고 이제 새해가 왔어요. 새해는 우리가 열심히 적기 시작하는 게 뭘까요? 다이어리를 적죠. 내년에 내가 뭐 하고 싶다, 뭘 이루고 싶다, 뭐 이런 얘기들을 여러분 많이 적으실 거예요. 근데 그 중에 실천되거나 그걸 마스터한 게 몇 개나 됩니까? 나도 올해 이천이십일 년에 마스터하리라 라고 생각한 것이 있었는데 그것이 내가 생각한 마스터의 수준에 못 미친 것들이 사실은 거의 팔십 퍼센트입니다. 다 하지 못했어요. 물론 시간도 되게 없었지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거든요. 근데 여러분 인생에 단 한 가지 내가 이건 꼭 마스터하고 싶어. 이걸 마스터하면 나에게 정말 좋아. 다이어리는 해야 될 걸 적는다기보다 가만 보면 뭘 하면 좋은지를 적었던 것 같아요. 이거 하면 좋아. 그게 좋기만 한 거죠. 그러니까 다이어리 수가 한 삼 일만 좋고 그 다음부터는 안 좋잖아요. 내가 안 하니까. 근데 생각해보면은 만약에 내가 마스터 할 게 나는 뭐 자격증 공부야. 내가 마스터 할 게 영어야. 어쨌든 한 가지를 마스터하고 나면 그 다음이 뭐예요? 경력으로, 직업으로 이어지게 되거든요. 우리는 아기 때 아무것도 못해. 우리는 서서히 마스터하기 시작하죠. 뭘 마스터요? 걷는 거 마스터, 수저로 밥 먹는 거 마스터, 양치질 하는 거 마스터. 그렇게 일상생활에 대한 기본을 부모로부터 마스터하는 걸 배웁니다. 그죠? 근데 그때는 부모가 옆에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스터를 하는데 문제가 없었습니다.
근데 약 한 열다섯 살 이후 자아가 나오기 시작하면서부터는 내가 내 몸을 직접 움직이지 않는다면 마스터는 불가능하죠. 그러다 보니까 누가 뭐를 얼마나 인생에 마스터했냐에 따라서 사람이 차이가 나기 시작합니다. 격차가 존재하기 시작하는 거죠. 스무 살 이후가 되면은 우리가 마스터할 게 되게 많습니다. 돈에 대한 것도 마스터해야죠. 내 직업에 대한 것, 내 역량, 뭐 그 다음에 내 역량을 키우기 위한 각종 뭐 영어 공부라든지 역사 공부라든지 아니면 진짜 공부할 게 많아요. 저도 마스터할 게 한두 개가 아닙니다. 이렇게 목록을 써보면 엄청 많거든요. 근데 이 저자는 왜 우리가 마스터하는 사람이 그렇게 적을까? 당신이 새해 결심한 걸 마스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를 정말 뼈 때리는 조언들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대로만 해도 성공할 것 같은 생각이 저는 드네요. 그래서 이 책을 연말 연초에 여러분들이 꼭 읽어봤으면 하는 책 마스터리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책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모두는 마스터를 꿈꾼다 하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마스터리? 마스터리가 무엇인지 정확히 정의 내리기는 어렵다. 하지만 우리 모두 다 직관적으로 알고 있는 개념이기도 하다. 마스터리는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지만 그 결과로 굉장히 큰 보상을 안겨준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자체가 목표나 목적지가 될 수는 없다. 이분은 이렇게 얘기했네요. 마스터를 향해서 가는 모든 여정을 나는 마스터리라 부른다. 그래요. 마스터를 한다라는 건 그 결과 그 자체보다 그 여정에서 우리는 굉장히 많은 것들을 배우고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 작가는 합기도를 배우셨대요. 근데 합기도를 배우는 내내 마스터를 해야 되잖아요. 합기도는 뭐, 뭐 검은 띠, 하얀 띠 따야 되잖아요. 그 마스터를 해나가는 과정을 우리는 마스터리라고 부르고 그 여정 내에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배웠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마스터가 어려운 이유가 뭔지 아냐. 너도 문제가 있긴 하다. 마스터를 못하는 당신 자신도 문제가 있지만 그럴 수밖에 없다. 현대사회는 내 주위는 마스터리를 방해하는 거대한 음모의 소굴이래. 맞죠? 책 좀 읽으려고 그러면은 누가 나가서 술 마시자 그러지. 살 좀 빼려고 하면은 저녁 먹자고 하지. 영어 공부 좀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하려고 그러면은 꼭 아침에 또 뭔 일 생기고 나가야 될 일 생기고 누가 아프고 뭐 이러지. 하여간 우리 주위는요, 마스터리를 방해하는 거대한 음모의 소굴입니다. 그래서 이 음모의 소굴을 뚫고 마스터한 거지 다들 편해서 마스터한 사람은 한 명도 없다. 저자는 말해요. 당신의 처지 다 이해한다. 어려운 거. 그런데 그 음, 음모의 소굴을 당신은 반드시 뚫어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재밌습니다. 이 책에서는 어떻게 우리가 마스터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써 있는데요. 근데 먼저 여러분들이 되게 궁금한 게 있을 것 같아요. 마스터를 못하는 사람의 특징이 세 가지가 있답니다. 그런 유형. 과연 여러분은 왜 내가 그렇도록 원하는 일에 대해서 마스터를 못했을까? 한번 여러분 그 측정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누구나 마스터를 꿈꾸지만 그 길은 참 멀고 험한데 사람들은 뭔가 배움을 시작하는 단계에서 그 세 가지 유형이 있어요. 여기저기 손대는 사람 유형. 이런 사람이 어떻냐면 새로운 스포츠를 시작한다든지 뭐 살 빼기를 시작한다든지 공부를 영어를 한다든지 대인관계를 시작한다든지 할 때 처음에는 엄청난 열의를 갖고 시작을 해요. 그래서 막 거기에 따르는 막 장비부터 사는 사람들 알잖아요. 뭐 시작하면 뭐 낯선 용어, 장비 막 이런 걸로 막 섭렵하고 새로 사고. 그래서 만약에 스포츠를 새로 배운다, 여러분 만약에 스키를 배운다 그러면 막 그냥 다 검색하고 어디 갈까 찾고 스키 장비 사고 엄청난 열의를 보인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비약적인 성장을 느껴요. 굉장히 기쁨을 느껴요. 그리고 막 가족, 친구들, 길에서 만난 사람들에게까지 막 자신의 기량을 뽐내고, 그 다음 얼른 다음 수업 언제 해요? 어, 저 너무 가고 싶어요. 막 처음에 안달을 해요. 그러나 문제는 뭐냐? 이런 사람은 첫 정점을 찍고 난 후에는 곧이어서 하락세에 접어든답니다. 근데 하락세에 접어들 때 우리 모두 다 정체기를 겪잖아요. 근데 이 정체기를 겪는 걸 이 사람은 용납할 수가 없어. 정체기가 오면 이런 사람들은 열의가 순식간에 사라져. 그 많던 열의가 갑자기 사라지고, 선생님 저 오늘 바쁜 일 있어서 안 가도 될까요? <laughs> 이렇게 바로 수업을 빼먹기 시작해. 그래서 어떡하냐? 우리가 마스터해야 될 게 몇 가지다 그러면은 여기서 신나게 타올랐다가 그 다음 어떻게 돼요? 퓨! 정체기에 빠지고 그리고 다시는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에 또 요번에는 한번 뜨개질을 해볼까? 그럼 빨카. 퓨! 요번에는 인테리어 한번 배워볼까? 퓨! 그러니까 어때요? 전문가가 되는 과정까지 하나도 못 가고, 그러니까 매번 초보자에서 탈락하시는 분이죠. 이런 분들이 여기저기 손대는 사람입니다. 그럼 저자가 여기서 잠깐 얘기하는 거 먼저 보고 갈까요? 진짜 마스터리, 마스터를 하는 사람들, 진짜 성공적으로 마스터하는 사람들의 곡선을 저자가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보여줬네요. 이렇게 보니까 어때요? 약간 올라가다가 정체기, 또 올라가서 정체기, 이런 식으로 가죠. 그림을 그려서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원래 무엇인가 마스터한다는 거는 이런 그림인 거죠. 내가 이제 예를 들어 영어 공부를 해요. 그러면 처음에 시작해. 처음에 시작했는데 조금 올라가. 이 정도 올라갔어. 근데 어떻게 돼요? 다시 살짝 떨어졌다가 그 실력이 계속 유지돼. 그리고 올라가. 좀 떨어졌다가 유지돼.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되게 재밌지 않아요? 요 곡선이? 저는 이걸 보면서 진짜 이 마스터리 곡선 보면서 크게 깨달았는데, 처음에 우리가 영어 공부를 하잖아요. 제가 이제 영어 공부하고 있잖아요. 그럼 올라가는 듯 해요, 처음에 좀. 그런데 나중에 살짝 또 떨어진다, 약간. 이제 이렇게 공부해서 뭐 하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떨어져요. 근데 떨어졌다가 갑자기 훅 올라가는 게 아니라 떨어졌는데 계속 안 되는 것 같아, 뭔가. 그러다가 어느 순간 확 올라가요. 근데 여기서 사람들은 이 떨어졌을 때는 그냥 놀라고 마는데 떨어진 상태에서 유지가 돼요, 실력이.
잘 안 늘어. 그게 요게 어떠냐면은 확 올라가는 지점은 짧고 요 기간은 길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영어를 하다 보면은 한 육 개월 동안 진전이 없어. 그러다가 갑자기 어느 날 잘 돼요. 그래서 이대로 계속 올라갈 줄 알지 우리는. 아니야. 또 떨어져. 또 계속 유지돼요. 이게 또 한 몇 개월, 한 삼 개월, 육 개월 지나가요. 그러다가 또 올라가. 그러니까 결국은 상승 곡선인데 알고 보면 자, 간다. 이만큼 올라갔어. 일만큼 떨어져서 유지. 이만큼 올라갔어. 일만큼 떨어져서 유지. 이 올라갔어. 일만큼 떨어져서 유지. 그런데 결국은 요게 이런 상승 곡선이죠. 그러니까 정체기를 견디지 못하고 연습을 게을리하면 영원히 마스터는 안 되는 거죠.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사람 말이에요. 이 사람. 여기저기 손대는 사람은 시작했어. 올라갔어. 그럼 어떻게 돼요? 뚝 떨어지잖아. 그러다가 지가 더 여기서 아까 어떻게 마스터리 곡선으로 생각하면 어떻게 돼? 여기서 이렇게 가다가 다시 올라갔어야 되는잖아. 근데 그게 아니고 띵 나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사람은 매번 어떤 곡선만 있을까요? 모든 배움에 올라갔다 띵, 올라갔다 띵, 올라갔다 띵. 그러니까 전문가가 한 번도 못 되는 거죠. 이런 사람들이 제일 누가 좋아하느냐? 학원들이 제일 좋아해요. 돈 쓰고 여기저기 등록만 열심히 해주니까. <laughs> 아마 여기 그런 분 계실 겁니다. 자, 두 번째 어떤 사람이 있느냐 하면은 강박에 사로잡힌 사람이 있답니다. 강박에 사로잡힌 사람. 이 사람도 앞에 유형과 되게 비슷하긴 한데 여기서 좀 차이가 나요. 예를 들면은 막 테니스를 쳐. 운동을 시작해. 그럼 막 첫 수업부터 막 제대로 된 스트로크를 익히고 싶어 하는 거야. 수업 끝나고 나서도 막 강사 괴롭히는 사람 있잖아요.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아직은 좀 더 연습해야 되는데 너무 완벽하려고 무지 애를 쓰는 사람. 빨리 실력을 키우려면 어떤 책 봐야 되지? 어떤 영상 보아야 되지? 막 온갖 걸 다 끌어다가 완벽하게 세팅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초기에는 실력이 눈부시게 발전한답니다. 근데 비약적인 성장을 달성을 하긴 해요, 처음에. 근데 그 다음부터는 실력이 퇴보하고 정체기가 찾아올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현실을 이 사람들은 어때? 용납하지 않아요. 그리고 막 노력을 더해. 더 강박적으로 해요. 막 밤늦게까지 훈련하고 막. 근데 이 사람은 어떠냐? 들쑥날쑥한 거죠, 이 사람도. 그러니까 이것저것 손대는 사람과는 약간 다르지만, 그러니까 자기 의지대로만 막 끌고 가려고 그래. 안 되면 어떻게든지 되게 하려고 온 힘을 쏟아부어. 근데 왜 그런 게 있잖아요. 뭐든지 그렇게 빨리는 안 돼요. 시간을 보내야 돼요. 제가 스키를 배워봤는데 한 시즌에 마스터할 수 있는 수준이 아무리 매일 가서 난리를 쳐도 안 돼요. 왜냐? 슬럼프라는 걸 견뎌야 되고 정체기 동안 내 몸이 어때요? 내 세포가 익숙해지는데 시간을 줘야 돼요. 근데 그걸 막 억지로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떨까요? 쭉 처음엔 올라갔다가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막 이러겠죠. 막 이러겠죠. 아까 그 사람이랑은 다르죠. 아까 찝쩍찝쩍 아무거나 하는 사람은 그냥 떨어져서 아무 데도 안 가지만 그냥 뚝 떨어져서 그것으로 끝이지만, 이 사람은 올라가서 안 되는 상황인데도 정착인데도 좀 편안하게 기다리지 않고 막 난리를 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나중에는 에라 이곳이 아닌가 보. 나는 재능이 없나 봐. 이런 식으로 몰아붙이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의 유형이 마스터리의 과정에서 자기를 기다리지 못하고 인내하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무엇인가 해내는 힘은 강한데 인내가 없는 사람들 역시 마스터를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유형이 있는데 세 번째는 현실에 안주하는 사람입니다. 이 현실에 안주하는 사람은 아까 어떤 곡선이냐면 아까 제가 그려드린 이 곡선에서요. 그냥 일로 갔잖아요. 쭉 올라갔잖아요. 그럼 여기서 올라가지 않고 그냥 계속 이 상태인 거예요. 그러니까 백날 그만큼만 하는 거지. 백날. 음식도 조금 더 열심히 하면 될 걸 평생 삼십 년간 그 수준인 거고. 왜 영어도 좀 열심히 하면 되는데 평생 그 수준인 거고. 이 현실에 안주하는 사람. 자, 그렇다면 진짜 잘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일까요? 한번 여러분들이 저는 이 그림을 앞에다가 좀 놓고 딱 붙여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저도 이 그림을 아, 내 책상 앞에다 붙여놔야 되겠다 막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는데요. 자, 이런 거죠. 여러분이 무엇인가 시작할 때 여기서 시작할 겁니다. 그러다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겠죠. 이만큼 올라가. 근데 일만큼 떨어져. 그래서 이걸 계속 유지해. 그래서 요 기간 동안 엥? 뭐지? 온갖 질문을 다 하죠. 내 실력이 아닌가? 아, 난 이거 재능이 없나? 아, 얼만큼 더 해야 되는 거야? 아, 내가 남보다 머리가 나빠서 오래 걸리나? 뭐 등등 많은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는 뭐예요? 질문하지 말고 연습을 할 것이라고 저자는 말합니다. 루틴이 되게 중요한데 자기가 합기도를 할 때 그렇게 했답니다. 저자는. 늘기 위해서 연습을 한 게 아니라 연습을 위해서 연습을 했대요. 그냥 루틴인 거예요. 루틴. 여기서 뭘 해야 되냐면 아, 내가 얼만큼 늘었나 막 측정하지 말고 그냥 합기도를 뭐 하려고 가? 아, 늘기 위해서 가는 게 아니라 뭐 하기 위해서? 그냥 매일 연습하기 위해서. 연습을 위한 연습을 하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연습을 위한 연습을 할 때 기량이 쌓이는 거죠. 여기서 보이지 않지만 그게 폭발적으로 여기서 현실이 되죠. 그러다가 조금 떨어져. 왜? 한 번에 확 늘었을 때는요, 그만큼 어때요? 내 실력이 아닌 것도 있거든요. 어쩌다 잘한 거 포함하잖아요. <laughs> 그럼 어쩌다 잘한 게 다 거슬러져야 돼. 다 내려와야 돼, 이제. 그래갖고 어떻게 돼요? 이제 다시 또 계속되죠. 여기서 또 어떻게? 나는 왜 이러지? 실력이 없나? 질문하지 말고 뭐다? 시작, 연습. 그러면 이 연습하는 동안 실력이 계속 쌓여져 가서 또 폭발적으로 올라간다는 거죠. 자, 이런 식의 것을 영어는 거의 십 년을 해야 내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어요. 스키도 마찬가지입니다. 적어도 다섯 개나 혹은 여섯 시즌은 타야 일반인이 잘 탄다 소리 들을 정도로 이 과정을 거쳐야 돼요. 그러니까 이 과정을 거친다라는 건 뭡니까? 연속선상에 있어야 되죠. 꾸준히 해야 이걸 거칠 수 있는 거지, 하다가 뚝 떨어지고 하다가 뚝 떨어지고 그러면은 안 된다는 거죠. 자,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뭔가 마스터하고 싶은 것들이 꽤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올해 마스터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내년에도 뭔가 해야 될 게 분명히 있고요. 올해는 어땠나 제가 점검을 해봤습니다. 이 도표를 놓고, 이 도표가 진짜 재밌더라고요. 그랬더니 몇 가지는 찝쩍찝쩍 하다가 뚝 떨어진 게 있어요. 그래도 제가 끈기를 가지고 꾸준히 한 거는 책 읽기, 그리고 공부하기. 공부는 했네요. 영어 공부, 뭐 이거는 그래도 이 과정을 거쳐서 상승한 것 같아요. 어떠십니까? 스무 살 이후에는 내가 마스터하는 세상에 대한 어떤 공부, 또 내가 마스터하는 종목의 숫자만큼 인생이 풀리기도 합니다. 맞죠? 내가 공부 하나도 안 하고 내가 아무것도 마스터할 수 없다면 나는 사람들에게 내가 기여할 게 없잖아요. 음식을 마스터해야 음식을 가르치고, 내가 사람들에게 기여 잘하는 수준을 뭐라고 불러요? 그걸 직업이라 부르고, 직업 중에서도 엄청 잘하는 사람을 그 달인, 프로라고 부르고, 그리고 자본주의 사회에서 그런 사람에 대한 존경이 있고 그런 사람에 대해서 돈이 움직이고, 너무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인생에 태어나서 뭔가 마스터한다는 건 걸음마, 밥 먹기, 양치질하기부터 수도 없이 우리가 해왔던 일들입니다. 마스터는. 자, 여러분은 서른 살 이후에 뭘 마스터하셨습니까? 근데 그 마스터가 꽤 어려웠을 겁니다. 이 책은 마스터리, 여러분의 그 마스터하는 여정에서 여러분이 어디에 걸려 넘을 것이다. 당신은 이런 유형의 사람이니까 이걸 고쳐라. 그리고 마스터를 잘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세팅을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끈기 있게 끌고 나가야 될지, 이런 많은 법칙들이나 솔루션, 그리고 여러분들이 간과했던 마스터에 대한 오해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써 있습니다. 이 책을 읽으시게 되면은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잠재력, 마스터할 수 있다라는 잠재력이 우리는 누구나 있는데, 그 잠재력을 어떻게 꺼내서서 아주 작은 것으로부터 여러분이 어떻게 마스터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인생에 적용할 수 있는지, 어떻게 성공할 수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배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까 그 그래프 머릿속에 꼭 기억하시고요. 또 이 마스터리란 책도 읽으시고요. 내년에 이천이십이 년에 여러분이 마스터하고 싶은 종목이 한두 가지가 있다면 꼭 여러분 마스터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마스터한 종목만큼 그 결과만큼 여러분 인생은 저절로 열릴 테니까요. 여러분이 앞으로 내년에 꼭 마스터하고 싶은 종목이 있으십니까? 그 종목 하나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그 중에 열 분을 추첨해서 이 마스터리라는 책을 여러분에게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람도 눌러주세요. 오늘의 북요약본을 받고 싶으시다면 이곳을 클릭하세요.